6일자 말씀 출애굽기 1장 15절부터 22절까지입니다. 우리 한 절씩 저 여러분들이 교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장 15절부터 22절까지 저부터 읽겠습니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아멘. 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그러니까 애굽 왕이 이제 히브리인이죠. 히브리인, 네, 산파인 십브라와 부아라 하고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명령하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이 히브리 여인들이 출산을 할 때에 그 아이가 나오는 모습을 보고 아들이거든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라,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자, 이와 같은 애굽 왕의 명령, 그러니까 히브리 여인이 아이를 낳을 때에 그 순간 아들이 확인이 되는 순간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라는 이 명령을 듣고는 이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렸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이 하나님의 뜻과 이 애굽 왕의 명령이 충돌했기 때문이죠. 그때 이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겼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다 하매. 거짓말이죠. 산파가 바로에게 거짓말로 대답하되입니다. 거짓말로. 히브리 여인이 애굽 여인과 같지 않아서 너무 건장해서, 이게 말이 됩니까? 노예가 노예 주인보다 건장한 게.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다. 이 다음에 거짓말로 이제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자, 이와 같은 산파의 행위, 산파의 행동을 보고 결정을 보고 하나님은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졌다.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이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 백성이 번성해졌다. 그렇죠? 산파들에게 은혜를 이 산파들의 행위로 말미암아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심으로 그 백성들이 번성해지고 강해졌다. 그러니까 이 소수의 한 사람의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결단이 그 백성을 번성하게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백성들뿐만 아니라 그 산파들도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그 집안을 흥왕하게 하셨다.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바로는 그렇다고 포기를 하지 않죠. 건장에서 산파가 가기 전에 미리 낳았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는 새로운 결정을 내립니다. 그래서 아들이 태어나면 죽여라, 무조건. 그리고 딸이면 살려둬라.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 좀 여러 가지 어떻게 보면 의미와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일단 이 시민 윤리에 대한 관점에서 오늘 우리 본문을 좀 묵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시민 불복종이죠. 왕의 명령을 어긴 겁니다. 왕의 명령은 법이죠. 그 법을 어긴 겁니다. 법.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왕의 명령을 어기는 것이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법을 어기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이 왕의 명령, 이 히브리 산파들을 향한 왕의 명령은 낙태를 명령한 것이죠. 낙태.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 16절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모르겠어요. 그 당시 이 낙태 기술이 어땠는지, 뭐 약초를 먹고 낙태를 시켰는지, 태중에 있는 아이를 뭐 죽이는 방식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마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데 일단 이 애굽 왕은 무조건 아기들을 죽이는 게 아니라 남자아이를 죽이기를 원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경우로 따진다면 이제 초음파를 통해서 아들이라면 죽이고 딸이 확인되면 살려두는 일종의 낙태를 합법화시킨 것이죠.
그러나 산파들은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와 같은 왕의 명령을 어겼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낙태에 대한 문제가 있고요. 또 22절에 보면 이 바로 왕이 명령을 바꾸죠. 건장에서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아이를 확인할 수 없었고 죽일 수 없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오케이, 그러면 태어난 아이라 할지라도 아들이 확인이 되면 죽여라. 이건 영아 살해입니다. 영아 살해. 이 태중에 있는 아이를 죽이는 건 낙태고요. 또 태 밖으로 나온 아이를 죽이는 건 영아 살해입니다. 다른 게 뭔가요? 다른 게 하나도 없죠. 태중에 있는 아이를 죽이는 거나 태 밖에 나온 갓난 아이를 죽이는 거나 아이를 죽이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 아이를 죽이는 장소의 위치의 차이에 따라 그 아이를 죽이는 위치가 뱃속이면 낙태고 그 아이를 죽이는 위치가 배 밖이면 영아 살해인 거죠. 영아 살해는 당연히 살인입니다. 그래서 세상 법으로도 살인으로 처벌을 받죠. 그러나 오늘날 어찌된 일인지 뱃속에서 죽이는 아이에 대해서는 그거는 권리다, 이렇게 여성의 권리다. 말도 안 되는 세상의 법이죠. 세상의 법이란 게 이런 겁니다, 여러분. 최근에 제가 뉴스를 보도를 보았는데 이 낙태 중에 <clears throat> 낙태가 실패를 한 거예요. 태어났어요. 그래서 애가 34주 된 아이였는데 34주면 이제 곧 뭐 다 이제 곧 태어나기만 하면 될 아이나 마찬가지죠. 그리고 출산했을 때 생존율이 이제 99%. 그러니까 아주 건강한 아이인 겁니다. 근데 낙태가 안 돼가지고 결국 하여튼 뭐 태어났어요. 태어나서 죽였어요. 그러니까 낙태를 시도하다가 낙태가 안 돼서 태어났으니까 죽인 거예요. 태어나고 나서 죽였어요. 법원의 판결이 뭐였냐? 낙태를 빙자한 살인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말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낙태를 빙자한 살인이기 때문에 이건 처벌받아야 된다. 그래서 징역 3년 6개월 선고가 나왔습니다. 낙태를 빙자한 살인. 이게 도대체 이게 세상 법이에요. 낙태를 빙자한 살인이었기 때문에 이건 처벌받아야 된다. 낙태면 괜찮은 건데, 낙태였으면 괜찮은 건데 낙태를 빙자해서 살인을 했기 때문에 살인이다. 이거는. 여러분, 이게 세상의 법입니다. 세상의 법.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세상의 법을 무조건 따라야 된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세상의 법이 무조건 옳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애굽 왕의 명령이라고 무조건 덮어놓고 따르는 게 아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을 따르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이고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과 충돌하는 세상의 법, 하나님의 법과 충돌하는 소위 말하는 세상의 윤리는 언제든지 갖다 버릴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요. 물론 그것에 따른 대가도 우리가 당연히 지불할 준비를 하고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게 그리스도인들을 소금되게 만드는 것이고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을 빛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 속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죽도록 충성하지 않으면 소금이 될 수가 없고 빛이 될 수가 없다. 사실 지금 이 히브리 산파들은 죽도록 충성하는 거죠. 애굽 왕의 명령을 대놓고 어긴 거니까. 그런데 여기서 또 좀 흥미로운 부분은 거짓말을 합니다. 이 산파가. 이 거짓말. 산파가 19절에 산파가 바로에게 사실은 거짓말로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다이다 하매. 이건 거짓말이죠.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20절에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그 은혜를 베푸셨다. 이렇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clears throat> 은혜를 베푸셨어요. 이 산파들의 거짓말에, 이 산파들의 시민 불복종에, 이 산파들의 불법 행위를 하나님이 기쁘게 여기셨고 이들에게 은혜를 베푸셨다. 그리고는 그 백성을 더 강하게 만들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 세상과 충돌을 할 때 그 세상이 더 강해집니다. 아니, 하나님의 백성이 더 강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세상과 충돌을 할 때 하나님의 사람들이 더 강해져요. 그리고 그 사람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십니다. 그 집안, 그 가정을 더 강하게 하시고 흥왕하게 하십니다. 거짓말도 용인이 되는 것이죠. 거짓말이 믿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거짓말 나쁜 거죠, 당연히. 근데 거짓말이 믿음이 되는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세상과 충돌을 할 때 하나님은 이 거짓말 때문에 이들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이 백성들을 더 강하게 하셨고 이들의 가정도, 이들의 집안도, 이들의 가문을 더 흥왕하게 하셨다.
라합의 거짓말, 라합의 거짓말, 그 정탐꾼을 살리기 위해서 정탐꾼 어디 갔어? 그랬더니 저기로 도망갔습니다. 저 위에 숨겨놓고선 저기로 도망갔습니다. 그런 살려주잖아요. 그것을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믿음이다, 라합의 믿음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믿음. 이 거짓말이 믿음이 되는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세상의 윤리 또는 세상에 말하는 이 법보다 우리는 더 높으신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우스 글라디보다 더 높고 더 위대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검을 두려워함으로 우리는 경우에 따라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뜻과 충돌하는 그와 같은 이 세상의 윤리를 우리는 윤리와 충돌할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이 세상의 법과 충돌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모세를 태어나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 모세가 태어나는 겁니다. 그 가운데서. 그렇게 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더 강하고 번성하게 하시는 것이고, 그와 같은 산파들의 충돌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는 것이죠. 이 산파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연약한 사람들이죠. 그러나 이 연약한 산파들의 이 믿음의 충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새로운 하나님의 일들을 행해 나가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은 타락한 세상 속에서 이와 같은 애굽 왕이 만들어내는 법과 애굽 왕이 만들어내는 윤리 속에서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하나님만을 따라가는 정말 말 그대로 충성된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죽도록 충성을 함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냥 충성이 아니에요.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그냥 열심히 충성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신실하게 충성하는 게 아니에요. 죽도록 충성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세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특별히 여기서 또 한 가지 제가 또 묵상하고 싶은 부분은 이 거짓말을 축복했다. 라합의 경우도 그렇고 이 산파의 경우도 그렇고 사람의 생명, 산파의 생명의 위협, 그렇죠? 생명의 위협이 되죠. 애굽 왕의 명령을 어겼으니까 뭐 아기들도 죽이는 마당에 뭐 산파 죽이는 게 문제가 되겠습니까? 이 애굽 왕의 명령을 어겼을 때 이 산파가 당할 수 있는 생명의 위협을 모면하기 위한 거짓말이죠. 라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정탐꾼을 숨겨두었다라고 했을 때 죽임을 당할 수 있는 그 생명의 위협을 모면하기 위한 거짓말이었죠.
나중에 우리 나치 시대에도 유대인들이 다른 그 사람들이 이 유대인들을 숨겨놓고 유대인들을 살리기 위해서 나치들이 찾아오면 거짓말을 해서 살려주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었죠. 이게 뭐냐면 순교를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아니다. 순교를 추구하는 거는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사는 게 맞다는 거죠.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피할 수 없는 상황에서는 우리가 순교적인 죽음을 우리가 맞이할 수 있지만, 도저히 모면할 수 없는 상황에서는 죽음을 맞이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순교를 추구하는 삶은 아니다. 죽음을 추구하는 삶은 아니다. 생명은 고귀한 것이고 생명은 존귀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 생명을 지킴으로써 죽도록 충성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모습이다라는 것을 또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부분은 제가 몇 주 전에도 나누었지만 기독교인의 영성, 세상을 변화시키는 소금의 영성, 빛의 영성은 세상과 충돌하는 충성이다. 충돌하지 않고 충성할 수는 없다. 충성, 그리스도께만 충성하기 위해서 충돌은 불가피하다. 충돌을 피해서는 안 된다. 그러나 그 충돌을 할 때라도 우리의 생명을 지켜낼 수가 있고, 우리의 생명의 위협을 모면할 수가 있고, 우리의 삶에 다양한 그런 위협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그 방법을 추구해 가면서 죽도록 충성하라. 결국 이것은 결론적으로 순교적인 죽음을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우리는 순교적인 삶을 추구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죽도록 그리스도의 명령에 충성하여 세상과 충돌함으로 세상을 변화시키고 또 하나님이 그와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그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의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사실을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오늘 우리의 삶에 적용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직장 생활에서도 그렇고 또 우리 세상 속에서도 그렇고 또 세상 속의 교회로서 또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불가피하게 이 세상의 법을 무시해야만 할 때가 있고요, 어겨야만 할 때가 있고, 세상에서 말하는 윤리적 기준을 우리는 이겨내고 또 충돌해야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원튼 원치 않든 세상의 비난의 화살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고 또 세상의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직면을 하게도 됩니다. 자, 그런 충돌의 순간에 그런 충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경외함으로 충돌하되, 그러나 우리가 불필요한 너무나 지나친 생명의 위협이라든지 우리의 안전의 위협을 추구하면서까지 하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피할 수 있을 만큼 피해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갖고 세상과 적극적으로 충돌해 나갈 때, 한마디로 예수님의 표현처럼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한 자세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 세상과 끊임없이 충돌하며 나갈 때 이 세상이 부셔진다. 이 세상이 무너진다. 이 세상의 진정한 변화들이 시작이 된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가 회복해야 할 저는 순교자적인 영성이고 또 전투적인 영성이다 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산파는 오늘 한국 교회에게 아주 중요한 귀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마지막 때에 우리 그안에진리교회가 정말 하나님만을 경외함으로 이 세상과 끊임없이 충돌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각자의 삶의 영역 속에서 하나님께만 순종하기 위하여 이 세상의 윤리, 이 세상의 법과 끊임없이 이 세상의 어떤 질서와 흐름과 끊임없이 충돌함으로 우리의 삶에 복을 베풀어 주시고 더욱 번성하고 강하게 하시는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한국교회와 한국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아버지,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과 충돌하는 하나님 그런 충성된 증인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흐름을 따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하나님만을 두려워함으로 이 세상과 이 세상의 흐름과 충돌하며 나아가는 충성된 증인들, 순교자적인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은혜를 오늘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승리하며 충돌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히브리 산파의 이 믿음의 행위를 우리들이 본받기를 원합니다. 정말 이 타락한 이 흑암과 사망의 권세가 다스려지는 이 애굽 땅과 같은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히브리 산파와 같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만을 두려워함으로 이 세상과 충돌하는 그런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되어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흐름과 충돌하게 도와주시고, 이 세상의 윤리와 충돌하게 도와주시고, 이 세상의 법들과 충돌하게 도와주시어서 진정한 하나님의 진리, 진정한 하나님의 선과 악의 기준들이 이 세상 속에서 회복되어져 하나님의 나라와 통치가 이 땅 가운데에서 출산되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거룩한 산파들의 삶을 감당해 나아가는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주님, 우리 안에 있는 이 육신의 정욕들과 충돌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이 세상에 이 하나님의 뜻을 반하는 이 모든 흐름들이 결국은 우리 안에 있는 육신의 정욕으로부터 나오고 육신의 정욕으로부터 출산되어지는 그런 흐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 이 세상에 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이 모든 흐름과 대적하여 충돌하여 승리하기 위해 먼저 내 안에서 충돌하고 있는 이 육신의 정욕을 싸워 이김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루어가는 그런 거룩한 하나님의 산파들이 다 되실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